아침에는 토마토랑 사과, 당근을 갈고 수제 요구르트를 만들어 놓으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 오늘은 지방 출장이 잡혀서 아침 일찍 나오느라 미처 챙기지 못했어. 냉장고에 재료 있으니까 과일 주스는 너가 직접 갈아 먹으면 안 될까? 요거트는 집 안마트에 파는 거 있으니까 잠깐 나가서 사오면 될 것 같고.
시판 요거트는 당분이 많아서 싫다고 했는데 그걸 사 먹으라고. 내가 당이 듬뿍 든 걸 마구 퍼먹고 당뇨병이라도 걸리길 바라는 거야.
그렇게 당이 걱정이면 애초에 과일을 갈아서 먹으면 안 되지. 건강을 생각한다면 과일이나 채소를 생으로 씹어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하던데. 그리고 아침만 그렇게 건강식으로 챙겨 먹으면 뭐해. 저녁에는 고기랑 치킨 같은 거 맘대로 먹으면서 저녁 늦게 기름진 거 먹는 그런 식습관들이 오히려 시판 요거트보다 몸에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너가 뭘 안다고 감히 내 말에 태클 걸고 날 가르치려고 들고 있어? 내가 중식당 요리사란 것이 있었어. 어떤 음식이 몸에 좋고 안 좋고 넌 내가 더 잘하니까 감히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지 마. 기분 나쁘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 난 그냥 너 건강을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야. 너 늦게 퇴근해서 맥주도 기본 소맥에는 마시고 안주도 탕수육 같은 고지방인 것들만 먹잖아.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하니까 너는 할 일만 똑바로 하라고 하는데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어제도 그래. 퇴근하고 오니까 거실에 장난감이 널려 있더라. 장난감을 놀았으면 똑바로 제자리에 정리를 해야지. 왜 거실에 그대로 방치하냐 말이야.
지훈이 이제 3살밖에 안 됐고 정리정돈을 가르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어.
애가 똑바로 못하면 예민 당신이 똑바로 해야지. 남편이 퇴근해서 왔는데 지저분한 거실을 보이는 게 그럼 잘하는 거야.
어제는 피곤해서 애 재우면서 같이 자버려서 미안해. 그래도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애 씻기고 먹이고 어린이집에까지 데려다주고 일하러 왔잖아. 내가 집에서 노는 사람도 아니고 맞벌이하고 있는데 그 정도는 너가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직업 특성상 너가 늦게까지 일하느라 고생하는 건 맞지만 나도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자꾸 화만 내지 말고 서로 이해해주면서 살면 안 되는 거야. 결혼할 땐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이제 겨우 몇 년 살았다고? 벌써 이렇게 매일 화약 냄새만 풍기면서 사는 거. 불안하지 않아?
난 주방에서 하루 종일 팔 아프게 요리하고 있으니까. 집에서만큼은 왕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어. 그런데 너가 집안일도 어설프게 하고 애한테 정신이 팔려서 난 뒷전인데 내가 불만이 없고 되겠어.
알겠어? 나도 더 노력할 테니까. 서로 좀 더 이해하면서 살자.
내가 너 아들이에요. 3살 배기 딸한테 하는 식으로 날 가르치려고 들면 곤란해.
그럼 나더러 대체 뭘 어쩌란 거야? 요즘 식당 매출이 떨어지고 사장님 기분이 안 좋아서 너를 힘들게 한다는 건 나도 들어서 알고 있고. 그래서 최대한 집에서만큼이라도 너한테 스트레스 안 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사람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대체 나를 어디까지 몰아세워야 속이 시원하겠어.
이제야 본심을 드러내네. 그래, 이제야 그동안 애써 숨겨왔던 적음 유전자가 발톱을 내민 거야.
그건 또 무슨 똥단지 같은 소리야?
처갓집 말이야. 남들보다 보잘것없는 것, 사실이잖나. 장인어른은 택시나 몰고 있고, 장모님은 건물 청소를 하고 있고, 아직도 현역으로 공기업에서 관리직으로 일하시고 계시는 우리 아빠랑, 그 아빠가 벌어들인 돈으로 부동산 재테크에 성공하신 우아한 우리 엄마. 너가 봐도 우리 양가 부모님은 차이가 나도 너무 나지. 아니,
택시를 몰고 건물 청소를 하는 게 뭐가 어떻다고 그래? 어머니 아버님이 열심히 사시고 성공하신 건 존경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부모님의 인생을 부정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열심히 땀 흘리며 사시는 우리 부모님이 왜 너한테 그런 무시를 당해야 하는 거야?
난 창피해서 어디 나가서 장인어른이 택시 모른다는 말도 못 꺼내. 택시는 원래 교도소에서 나온 전과자들이나 모는 거고, 택시 기사는 거의 다 양아치라는 건 다 아는 사실인데, 세상에 어디 할 일이 없어서 그가 택시를 몰면서 자식들 얼굴에 똥칠을 하시는지. 장인어른을 보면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겨우 청소일이나 하는 장모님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모를 둔 우리 집안에 시집 온 건 그야말로 기적 같은 일 아니니. 감사함을 안다면 나한테 더 잘하고 내 말에 무조건 복종해야겠어.
당신은 출근이 늦지만 난 지금 당장 미팅 들어가 봐야 하는데 아침부터 일할 힘조차 없게 만드니까 속이 시원해.
그러니까 싫은 소리 듣고 싶지 않으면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면 되는 거야.
그만하자, 지친다 진심.
내 와이셔츠 대체 왜 이래? 왜 이렇게 주글주글해? 다리미로 똑바로 다린 건 맞아.
미안해. 어제 나도 늦게 퇴근해서 애먹이고 씻기고 재우다고 미처 다리지 못했어. 그래도 탈탈 털어서 넌 덕에 주름도 별로 없어 보여서 아침에 그냥 출근했는데 많이 이상해.
난 무조건 반듯하게 달린 와이셔츠 아니면 안 입는다는 건 몰라서 그래. 지금 당장 집에 와서 다시 다려.
회사에서 집까지 1시간 거리는 데 어떻게 와이셔츠를 달려고 집에 가. 오늘은 그냥 그거 입던가? 아님 다른 티셔츠 입으면 안 돼. 너가 사무실에 출근하는 사람도 아니고 입고 킨 와이셔츠에 양복을 고집할 필요는 없잖아. 식당에 도착해서 작업복 갈아입고 어쩌고 오히려 번거롭지 않아.
지금 내가 간지 나는 사무실맨이 아니라고 우습게 보는 거야. 식당 주방에서 일하면 양복 입으면 안 돼. 난 아침에 와이셔츠에 양복을 입어야 출근하는 맛이 나고 기분이 좋다고 하는데 이런 것까지 비난받아야 하는 거야. 누군 사무실에 취직할 능력이 없어서 안 했는 줄 알아. 난 어릴 때부터 꿈이 요리사가 되어서 내 가게를 가지는 거니까 일부러 식당에 취업한 거야.
알아. 아무도 식당에서 일한다고 우습게 보는 사람 없으니까. 오해하지 마.
안다면 지금 당장 집에 와서는 와이셔츠 차려. 안 그러면 장모님 불러서 와이셔츠를 다리려고 할 거야. 딸 자식 교육이 제대로 못 된 건 장모님 책임이니까 장모님 불러서 따끔하게 한마디 해야겠어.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대체 언제까지 그 거만함을 봐줘야 하는 거야? 세상에 장모님을 불러서 따지고 집안일 시켜 먹는다는 사위가 어디 있어?
왜 없어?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그런 것도 몰라. 너는 까놓고 말해서 내 와이프가 됐다는 건 법조인의 하녀가 되었단 거나 다름없어. 그런 하녀가 하녀 노릇을 똑바로 못하면 애미를 불러서 따지는 게 뭐가 잘못되었단 거야?
정말 상종 못할 인간이구나. 이 정도로 말이 안 통하고 비뚤어진 생각을 가진 사람이 어떠? 말도 안 되는 너 말에 더 이상 아무런 대꾸도 하고 싶지 않으니까 자꾸 문자 보내지 마.
장모님 점입니다. 지금 당장 저희 집에 와주셔야 하겠어.
김서방 아침부터. 무슨 일인가? 내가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기 힘들 것 같은데.
약속이라니요. 건물 청소하에서 벌어먹고 사는 장모님도 약속이 있어요. 누구랑 무슨 약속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딸 자식을 잘못 키운 책임부터 져주셔야겠는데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얘기해 줄게.
대단한 장모님 딸이 아침에 남편이 입을 와이셔츠도 다리지 않고 출근했으니까 장모님이 오셔서 딸 대신 와이셔츠를 다려주셔야 하겠어요. 안 그럼 제 집사람은 다시 장모님한테 환불시키겠어. 딸이 이혼당하고 자식도 뺏기고 친정으로 쫓겨나는 꼴을 보고 싶지 않으면 장모님이 알아서 하세요.
겨우 와이셔츠 문제로 딸 교육이 어쩌고 저쩌고 장모한테 따지는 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 아무리 내가 우습고 우리 집이 하찮아 보여도 내가 자네 마누라를 낳은 사람이고 어른인데 어떻게 그렇게 무례할 수가 있어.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명령식으로 당장 와서 와이셔츠를 다리라는 말을 당당하게 하는 걸 봐선. 평소에 우리 딸에 대한 태도는 어떨지 안 봐도 훤한데. 자네 그러려고 우리 딸과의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했나? 우리가 자네 본 것처럼 그렇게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생 열심히 살았고 자식들 남부럽지 않게 다 대학까지 보냈고 우리 노후 준비까지 다 했는데 사위인 자네한테 파출부 아니 종년 취급까지 받아야 해. 생일이고 명절이고 할 것 없이 안부전화 한 번을 안 하는 건 그래. 이해할 수 있어. 남의 자식한테 바라면 안 된다는 것도 아니까 애써 서운함을 갖지 않도록 노력했어. 어쩌다가 마지못해 우리 집에 오면 고기, 생선, 과일, 채소 모아 하나 빠지는 것 없이 백년 손님으로 대접해줬고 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는데 자네한테 우린 그렇게 부족한 부모인 거야.
그런 건 당연히 하셔야 하는 것들이고요. 성의가 있으면 제 꿈을 응원해달라고요. 제 가게를 갖는 게 제 꿈이니까 1억이라도 지원해달라고요. 근데 그건 또 싫고 그럴 능력도 없죠. 그러니까 장모님 딸이랑 장모님은 몸으로 때울 수밖에 없던 거예요.
뭐, 이런 미친놈을 봤나? 이런 정신나간 놈을 낳은 여자. 얼굴을 보고 싶지만 오늘 아침에도 나 혼자 내 얼굴을 거울에 서봤으니까 패스.
장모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치매세요?
치매는 누가 치매란 거야? 나야 너같이 못난 놈을 낳은 죄로 사부인 앞에서 얼굴도 못 뜨게 된 이혜미.
아니, 엄마가 왜 여기서 나와? 난 지금 장모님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은 사부인이랑 같이 등산하는 날이고 지금 같이 약수터에서 약수 마시며 쉬고 있던 중이야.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 공기 마시고 세상 사는 인생살이를 얘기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내 놈이 어이가 없는 카톡을 보내오는 바람에 상쾌했던 기분이 다 엉망이 됐잖아.
아니, 엄마같이 우아한 사람이 왜 우리 장모님이랑 같이 등산한다는 거야? 청소부와 준사랑 무슨 할 말이 있다고? 거기 가서 시간 낭비하고 있냐고.
물만 떨어지니까 재수없는 그 주둥이 그만 다물어. 맞벌이하고 있는 마누라한테 집안일을 몽땅 다 떠맡기는 주제에 간덩이가 부어서 이젠 장모님까지 부려먹으려고 들어. 사부인인 이종인이. 건물 청소하면 네가 함부로 불러서 일 시켜 먹어도 되는 존재야. 사람을 직업으로 판단하고 돈으로 등급을 매기는 더러운 버릇은 대체 어디서 배운 거니? 내가 널 그렇게 가르쳤니?
아니, 엄마는 그 나이 먹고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레벨이라는 게 있단 것도 몰라. 누가 봐도 우리 집이 더 잘 사는데 내가 처가에 좀 강세로 나갈 수도 있지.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냐고.
돈 몇 푼 더 가지고 집모한테 더 가진 게 그렇게 대단한 일이니? 죽고 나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그딴 것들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세상에 우리보다 더 잘 사는 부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논리대로라면 그 사람들이랑 비기면 우린 개미보다 못한 존재가 되는 걸 아니니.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우리 모두는 그냥 백년도 못 살고 사라질 존재들인데. 그러니까 돈 몇 푼 더 가졌다고 그렇게 유세 떨고 남을 업신여기는 짓을 한다는 게 가소롭지도 않니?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3대가 잘 살 수는 없다는 말도 있어. 내 꼴을 보니까 나랑 내 아빠가 평생 일구어온 재산을 잃는 것은 순식간일 것 같네.
그건 또 무슨 뜻이야?
네가 가게를 하게 되면 주기로 한 돈은 이제 없어. 인간이 털되었는데 뭔 요리를 하고 뭔 가게를 하고 만사장 노릇을 하겠다는 거야.
사장은 아무나 하는 줄 알고 음식 장사는 아무나 하는 줄 아니. 요리를 아무리 잘해도 사람에 대한 존중과 사랑과 배려가 없다면 그 가게는 언젠가는 망하게 돼 있어.
그런 게 어딨어? 가게 얻어준다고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일방적으로 그러는 게 어디 있냐고.
자식 교육이 똑바로 되지 못한 건 이 탓이라며? 내 인성이 그렇게 바닥인 건 내 책임이니까. 내가 책임지고 널 다시 인간으로 만들어야겠어. 인간이 되기 전에는 절대 가게 내줄 생각 없으니까. 가게 하고 싶으면 먼저 인간이 돼.
미안해 엄마. 내가 엄마와 아빠의 재력만 믿고 너무 오만방자하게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어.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네가 초등학생이니 잘못했다는 말 한마디면 모든 게 용서된다고 생각해. 지은이 애미한테 오늘 일 다 말했으니까 애미 선택이나 기다리고 있어. 그 아이가 이혼을 선택한다면 남자답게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남은 인생 지은이한테 애비 노릇이나 똑바로 해. 남편 노릇도 아들 노릇도 사위 노릇도 제대로 한 적 없는 인생이니까 애비 노릇만큼은 제대로 해야 인간이지. 안 그래? 그 후 시어머니의 시원한 처사에 감동을 받긴 했지만 나한테 강압적으로 나온 것만으로도 부족해서 제 친정 엄마한테까지 연락해서 무례하게 군 건 도저히 용서가 안 돼서 결국 이혼을 선택했어요. 결혼하고 행복했던 기억은 잠시뿐이고 늘 지적받고 타박받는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꼈고 더 이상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아서였지요. 이혼 후 딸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고 전남편은 시부모님의 감시 아래 매달마다 양육비를 보내고 있어. 전남편은 부모님 도움으로 가게를 오픈하겠다는 꿈이 막연해지자 식당에서 주방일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있다고 해요. 혼자 살면서 지난날을 많이 뉘우치고 있다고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는 연락을 해왔지만 글쎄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동물이고 그 사람에 대한 제 감정은 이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 슬프지만 현실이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